그만. 그만.
아버님,
여기 올라와.
리나튜브에다가 올려봐.
됐나? 뭘?
아빠.
저는 잘 모르겠어요. 아버님은 더 전문가셔가지고.
아빠 그 영상 리나튜브에다가 올려봐.
<laughs> 알겠어. 우리 이천이십오 년 시즌 또 왔다, 그치?
시즌 시작!
<laughs> 야, 그 밑에 먼지 많아. 하지마.
자기.
음, 어. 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? 네.
정답 괴생물체. 아빠.
딩동댕동.
아빠야 바로. 저 녀석은 괴생물체 더하기 설사 더하기 또 뭐였더라? 일단 엄청 많아. 괴물 더하기 뿔곰 더하기 반달가슴곰 더하기 그 다음 또 사자 더하기 그 다음 뭐더라? 호랑이 더하기 똥 더하기 방구 더하기.
눈이 진짜 많이 왔다, 니는.
와우 와우.
온갖 먼지 있는데 발 다 집어넣고니 진짜. 으, 세균 들어가가지고 진짜 감기 안 걸린 것도 신기하다, 니는.
야.
아니, 용이가 있잖아. 아무것도 안 들었다 하더라고.
너무 가벼워서 택배 상자가 안, 들, 안 들어있는 건 줄 알았어.
아, 와, 와, 아, 와 있었어?
음.
그 정도로?
우리 밥 먹고 오니까 와 있었지.
잘 됐다.
됐다.
네 무릎에 또 와, 저기 발, 발에 와 그래 펑펑 들었노?
자, 저기 그래서 그런 것 같다.
함.
워터파크에서 받쳤는데.
좀 감치 아프다.
멍이 마를 날이 없어요, 아주. 공주, 아가씨, 다리에 멍이 마를 날이 없셔. 어이?
아, 저거는 여보, 그 금요일날 아이스하키에서 그런 거다. 저 봐라, 촛대피 있는데 아이가.
에이.
민호야, 워터파크에서 많이 놀았.
저도 별로 안 사람들이 우르르 몰기 시작했는데?
어, 사람도 좀 많다 오늘.
나 삼 번.
<laughs> 오케이.
오늘은 계속 초중급만 타기 시작. 다음에는 초중급 두 번 탔다가 중급 세 번 타기 시작.
아, 누가 넘어졌나?
에이구, 찌찌찌.
어, 사람 별로 없어.
어.
시작.
아, 그러네.
오우. 리나 옛날에 여기 있잖아.
아, 맞아.
갈러리.
아, 올려줄까 아빠가?
아니.
와, 좋다. 자세 좋다. 와우, 우와, 십일자로 돌아버리네. Oh my god. Wow, 좋다. 와우. 와. 오, 리나야. <laughs> 이랬지. 항상 아래, 아래, 아랫다리 힘 딱 줘. 오른발에 힘 딱 줘. 그렇지. 그 다음 왼발, 왼발로 가면 왼발에 힘 딱 주는 거야. 그렇지. 오른발만 생각해. 그렇지. 그 다음 왼발. 예술이야, 리나씨. 와, 멋있어. 스탑 한번 보여줄 거야? 리나? 우와. <laughs> 예.
멋, 좀 멋있었는데? 방금 스탑 멋있었는데? 네, 리나씨 원래 첫 스키 어떠셨나요?
추워. 오, 추워. 어우, 추워, 추워.
어, 춥다, 가자. 어, 리나씨 지금 어디로 가시?
아빠, 코버라고 했어?
어? 카빙?
아, <laughs> 왜 계속 뭐지? 난 자꾸 카빙을 코버라고 해.
<laughs> 카빙, 카빙 조금 타니까 재밌었어?
왜? 어, 코버 조금 타니까 재밌었어.
머리 빨개졌지.
아, 잠시만.
이 시기가 카빙.
코버였나? <laughs>